안녕하세요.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입니다. 얼굴이 작아지는 얼굴 축소 리프팅에 대해서 제가 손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인기가 정말 많았죠. 그 영상을 매일 따라 하시면서 대략 3주 정도 지나면 너 얼굴이 왜 이렇게 몰라보게 예뻐졌어? 라는 소리를 듣는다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고 너무 고맙다는 인사 감사합니다. 얼굴이 리프팅되고 축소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혈자리를 잘 눌러주고 근육을 잘 이완시켜주게 되면 얼굴이 환해지고요. 혈액순환이 잘 되어서 뽀송뽀송해지기도 하죠. 그게 한의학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난번에는 손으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는요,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괄사라는 도구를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제가 이 모양의 괄사를 많이 알려드리고 공동구매까지도 진행했었는데요. 인기가 너무 좋아서 아마 유튜브에도 다음에는 공동구매를 좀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어쨌든 이런 모양의 괄사 이외에도 댁에 가지고 계신 어떤 괄사 도구라도 좋고요. 개인적으로는 휴대폰 모서리나 다른 부분을 활용하셔도 되지만 얼굴에 있는 노폐물들이 나오기 때문에 전용 도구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괄사 같은 경우에는 날 부분과 여러 가지 모양의 부분들이 있는데요. 특히 괄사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부분이 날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모양의 괄사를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다른 괄사를 가지고 있더라도 날 부분을 이용하셔서 제가 하는 루틴을 따라해 주시면 얼굴에 환해지고 그래서 붓기가 빠지면서 리프팅도 되는 그런 데일리 루틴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시죠. Let's do it! 네, 얼굴에다가 하실 때 그냥 도구를 문지르게 되면 뻑뻑하고 그리고 마찰열만 일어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얼굴에 밤이라든지 로션 같은 걸 발라주면 마치 찰떡처럼 달라붙고 잘 미끄러지면서 훨씬 더 효과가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밤을 이용하기를 좋아하는데요. 내가 하고 싶은 부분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일단 얼굴 전체에 할 건데 지금 여러분들께 왼쪽 부분만 일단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괄사의 대부분이 날 부분, 이렇게 날 부분으로 긁고 밀고 문지르고 이런 것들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으로 간단합니다. 얼굴의 반쪽에서 이쪽 바깥쪽이죠. 오른쪽은 이쪽이고요. 왼쪽은 이쪽이겠죠. 한 다음에 위에서부터 쭉 모아가지고 귀 쪽으로 몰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의 독소를 빠져나가는 림프절들이 귀 부분에 몰려있고 그 귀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독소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얼굴의 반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몸의 독소들을 밀어줍니다. 자, 이마에서는요, 이 날 부분을 이용해서 각 부분에서 위에서부터 세 등분으로 나눠서 이렇게 쭉 5차례 정도 바깥으로 밀어주고요. 강도는 아주 세게 하지 마세요. 어떤 분들은 괄사하고 나서 그 다음날 등에 문신 새겨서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괄사로 막 밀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은 암 환자라든지 아주 심한 난치병 환자들은 그렇게 하게 되면 속에서 고름을 빼낸다든지 하는 그런 치료법이 있긴 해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일반적인 환자분들은요, 편안한 정도의 자극으로 근막만 자극을 해주시면 되고, 특히 이런 미용치료 같은 경우에는 긁어서 그런 붉은 멍이 든다는 것은 오히려 근막을 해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더 안 좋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아이들 배를 이렇게 쓰다듬어서 만져주는 그런 압력 정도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마 부분을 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줬죠. 그 다음에 눈 아랫부분 많이 붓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정성스럽게 바깥으로 이렇게 밀어줍니다. 눈 아랫부분에 모인 붓기는 이쪽 부분에 또 많이 몰려요. 저는 콧대가 낮아서 어릴 때 어머니께서 빨래집게로 코를 이렇게 <laughs> 집어넣고 계셨다는데, 콧대가 조금이라도 더 살게 하고 싶으면 코를 한 손으로 이렇게 잡고요. 바깥쪽 부분에서 이렇게 좀 밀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콧날도 조금 살고요. 이 부분에 붓기가 사라지니까 눈매도 훨씬 더 살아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귀 쪽 부분이죠. 방향은 귀 쪽 부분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하나, 이 두 부분이죠. 둘, 눈 아랫부분, 코 옆부분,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볼 옆부분, 이 부분에서 광대뼈를 위쪽으로 살짝 올려줍니다. 그러면 팔자주름도 훨씬 더 완화되고요. 그러면서 웃는 얼굴로 바꿀 수 있죠. 이럴 때 기왕이면 웃으면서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웃으면서 하시게 되면 이 부분의 웃음 근육이 입꼬리를 올려주기 때문에 훨씬 더 자연스러운 얼굴이 완성이 되고요. 물론 그럴 때 눈주름이 조금 생긴다는 단점은 있죠. 그러면서 광대뼈 부분도 이렇게 위쪽으로 밀어서 올려주는데, 이 옆부분보다는 광대뼈 부분은 살짝 압력을 주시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귀 옆부분까지 이렇게 길게 밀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입꼬리 부분 5번에서 많으면 10번 정도 이렇게 쓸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턱 부분에서 이쪽 부분 지날 때 여기가 자글자글 걸릴 거예요. 교근이라고 부르죠. 우리가 씹을 때 많이 쓰는 근육인데 이 부분 때문에 얼굴이 커 보이긴 합니다. 일단 지금은 림프절 부분과 근막 부분만 이완시켜 주기 위해서 가볍게 쓸어서 귀 쪽까지, 처음에는 짧게 나중에는 길게 해서 귀 쪽까지 올려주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 옆머리 근육과 교근 이 두 부분의 근육을 부셔줄 거예요. 부셔준다고 해서 아주 강하게 하는 게 아니라 깊숙하게 깊은 자극을 주는 거예요. 부순다고 세게 한다면 이 두 부분은 예민하기 때문에 부어오를 수가 있습니다. 이 괄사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가진 괄사라도 날 부분에 약간 뭉퉁한 부분이 있으면 쓰시면 돼요. 저는 이 부분을 좋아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마치 주먹으로 갈아주듯이 앞뒤로 쓸어주거나 아니면 아래위로 하는데, 보통 이 부분의 근육 결이 앞뒤로 해주는 게 훨씬 더 잘 정리가 되게 근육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앞뒤로만 이렇게 문질러만 주셔도요, 이 부분의 혈액순환이 잘 되게 되면 아마 좀 있으면 느끼시겠지만 눈도 맑아지는 걸 느끼고요, 두통도 한결 완화되는 걸 느낍니다. 대부분의 두통이 머리 주변의 근육이 이렇게 조여가지고 두통을 유발하는 거기 때문에 근육을 완화시켜 주기만 해도 두통이 훨씬 더 가벼워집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옆머리 근육이 이렇게 커요. 그래서 이 부분 관자놀이 뿐만이 아니라 전체를 다 풀어주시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한 머리를 망치기 때문에 조금 이 부분만 일단 간략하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 부분인 교근, 꽉 씹었을 때 여기가 툭 튀어나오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씹는 횟수가 점점 많아지잖아요. 교근이 발달하는 것은 인상학적으로는 혹은 관상적으로는 미래에 나중에 우리가 훨씬 더 잘 살게 되고 그리고 건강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많이 씹었다는 증거잖아요. 많이 씹어주는 것이 건강에는 좋은데 얼굴을 볼 때는 달걀형 V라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부분에 근육이 발달하는 걸 좀 싫어하시죠. 그래도 씹는 건 많이 씹고 평소에 관리를 해서 조금만 여기를 줄여주게 되면 얼굴 라인도 살아나면서 훨씬 더 멋있고 예쁘게 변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살짝 압력을 주고요. 대신에 아플 정도는 절대 하지 마세요. 특히 교근 이 부분은 약간 예민합니다. 강하게 했다가 씹었을 때 아! 하고 통증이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깊이를 두고 이렇게 하시고, 이런 괄사가 없으신 분들은 손의 이 날 부분, 주먹 쥐고 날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문질러 주거나 살짝 살짝 돌려주거나 마찬가지로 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요, 다시 이제 독소들을 이쪽으로 모았어요. 모으면 어떻게 될까요? 가만히 놔두면 여기가 더 붓게 되겠죠? 아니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독소를 이쪽으로 몰아가지고 아래쪽으로 또 다시 품을 건데요. 귀 쪽에 모은 독소들을 귀 쪽으로 다시 몬 다음에 귀 뒤쪽 부분을 돌리고 그리고 앞쪽 이 부분으로 이렇게 쓸어 내려줍니다. 자, 귀 앞쪽부터 쓸어 내려주고요. 다음에 귀 뒤쪽 부분으로 해서 귀 뒤에 있는 이 부분들도 쓸어 내려줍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두 방향으로 해서 모아줬잖아요. 그러면 흉쇄 유돌근이라고 하는 이 근육을 따라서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림프절들이 많이 움직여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쓸어 내려가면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정리를 하면요. 얼굴에서 바깥쪽으로 쓸어 내려서 귀 옆쪽 부분에 있는 통로를 통해서 아래쪽으로 쓸어내려서 아래쪽으로 내려보낸다. 그리고 이런 림프들은 나중에 처리를 할 때 우리가 먹는 음식이라든지 호흡이라든지 특히 깊은 호흡을 해주시고, 그래서 운동을 하면 호흡이 깊어지니까 림프절을 통해서 독소가 많이 빠져나갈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대소변 그리고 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독소가 잘 빠져나가야지 라인이 살아나고 건강한 다이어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바깥쪽으로 몰아준다, 귀 옆으로 몰아준다. 그리고 각 부분은 위쪽, 중간, 아래쪽, 위쪽, 중간, 아래쪽 이런 정도로 3등분 정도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나눠서 쓸어주시면 되겠고요. 각 부분당 5회에서 10회 정도를 반복하시면 되겠고, 귀 옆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잘 쓸어가지고 마치 방에서 빗자루질을 이렇게 해가지고 쓰레기를 모은 다음에 바깥으로 빼내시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얼굴에 있는 독소들을 바깥으로 이렇게 살살살 쓸어가지고 여기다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모아서 쓰레받이로 이렇게 빠져나간다. 그 중에서 근육인 옆머리 근육과 측두근 그리고 교근이라고 부르는 이 씹는 근육, 이 대부분의 근육은 근육이 굳어서 생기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 약간 풀어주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손으로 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지만 이렇게 도구를 이용하시면요, 굉장히 간편하고 손에 힘도 들지 않고 그리고 더 효과적으로 할 수도 있고요. 제가 왼쪽만 했는데 약간 얼굴이 달라지는 거, 이쪽이 좀 샤방해지는 거 느끼시나요? 저는 이런 도구를 가방에 넣어 다니면서 버스 타고 있을 때 뭐 합니까? 그냥 이렇게 휴대폰 하는 것도 재미는 있지만 한 손으로 휴대폰 하면서 한 손으로 괄사를 이렇게 끌거나 다른 피곤한 부분에 근육을 풀어주는 용도로 많이 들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작은 도구 하나 좀 장만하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은요, 샤워하거나 머리를 감을 때도 이렇게 거품을 내면서 그 부분을 이렇게 많이 긁어준다든지 두피를 자극해준다든지 혹은 바디로션을 <laughs> 바르고 몸을 긁어서 피로를 풀어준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여성분들이 더 현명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편에서는 괄사를 이용해서 얼굴이 훨씬 더 환해지는 루틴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런 작은 도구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피로도 풀고 각 혈자리를 누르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려고 예정하고 있습니다. 강남허준 채널 보시고 여러분들이 더 멋지고 예뻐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이었습니다. 건강하랑!